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생명, 사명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살아가고 이루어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에스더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하심을 발견케 해주시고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우리가 사명의 길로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구약성경 에스더 사 장 십삼 절로 십칠 절입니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clears throat> 노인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에스더 사 장 십삼 절로 십칠 절 본문으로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죽음만을 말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생명, 그것도 영원한 생명을 외치는 종교입니다. 어떠한 상황에도 생명의 가치는 존중되어야 하고 지켜져야 하는 것입니다. 어, 저희 어렸을 때 이제 윤리 도덕이라는 과목을 통해서 생명 경시 풍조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생명을 가볍게 여기는 그런 풍조는 어, 돼서는 안 된다, 뭐 이런 것이었죠. 어, 그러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복음을 위해서 순교한 어, 영혼들의 이야기도 분명히 있습니다. 어, 국가를 위해서 또 하나의 말씀을 또 복음을 위해서 순교한 그런 영혼들의 이야기가 있죠. 그, 그분들의 죽음은 사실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 생명을 살리는 어떤 구원하는 역사가 되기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이 에스더서입니다. 이 에스더의 이름의 뜻이 별, 스타라는 뜻인데요. 에스더는 페르시아, 지금의 이란의 왕비가 되었습니다. 당시 어, 학자에 의하면 이 페르시아 지배 아래에 있던 열두 부족에게서만 왕비가 나올 수 있는데 고아에다가 또 포로의 상황인 에스더가 왕비가 된 것은 이건 말도 안 되는 역사라는 거예요. 이건 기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예비하심, 여호와 이레 좀 준비하신 역사였다고 믿습니다. 단순히 에스더가 예쁘다고만 해서 한 그 페르시아의 왕후가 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어, <clears throat> 이 에스더가 왕후가 되고 오 년 뒤의 일인데요. 아말렉 사람 하만이라는 사람의 꾀로 이 유대민족이 다 전멸될 위기에 처합니다. 에스더의 삼촌 모르드개가 나오는데 그 모르드개가 이 하만이라는 사람한테 절하지 않았다는 연유로 이 유대민족 말살 정책을 이 하만이 추진해버립니다. 그래서 하만은 오십 규빗이나 되는 그 나무 장대를 세워서 에스더의 삼촌인 모르드개를 매달고 유대민족을 멸절시키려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그 장대를 만든 하만이 어, 죽게 됩니다. 오십이라는 숫자가 사실 성경에서는 상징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의미였는데 희년, 희년이 오십 년 되는 해를 희년이라고 합니다. 희년은 은혜의 때, 자유의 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오십 일 오순절에 성령 강림 사건이 임했지 않습니까? 이 에스더의 이 사건을 통해서 유대의 절기가 하나 만들어지는데 부림절이라는 절기가 만들어져요. 오늘날에도 유대인들은 이 부림절을 지키는데요. 이 부림절은 우리로 치면 광복절 같은 의미가 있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절기죠. 자, 본문 십삼 절로 십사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내가 만일 잠짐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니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아멘. 여러분, 사명자와 어떤 욕망을 가진 자는 다른 점이 있습니다. 사명자는 자기 자신만을 위하지 않습니다. 어, 사명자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어떤 사명, 또 어떤 재능, 은사를 주셨을 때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냥 단순히 나 혼자 잘 되기 위해서, 에스더 혼자 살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를 세워주시고 부르시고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에스더가 만약 혼자 살기 위해서 이러한 상황에 침묵하면 그는 사명자가 아닌 거죠. 근데 모르드개가 이걸 딱 짚어주는 거예요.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사실 에스더가 혼자 살기 위해서라면 이런 상황을 가슴 아파해도 침묵해버려야 됩니다. 혼자 살려면. 사명자는 아니죠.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왕 앞에 나간다? 이거는 목숨을 버려야 될 일이었어요. 그래서 죽으면 죽으리다라는 고백이 나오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어, 각자 다 다르겠지만 어떤 특별한 은사와 어떤 재능이나 또 때로는 물질이나 지식이나 이런 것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어떠한 지점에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려는 목적, 우리가 크로노스, 카이로스라는 헬라어 시간의 때를 말하기도 하지만 어, 하나님의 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러한 부르심과 그러한 은혜를 주셨다고 믿습니다. 오늘 모르드개가 말한 것이 사실 그거죠. 자, 십오 절로 십칠 절 보겠습니다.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에스더가 상당히 미모가 출중했을 겁니다. 그런데 에스더의 미모만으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에스더는 삼촌 모르드개에게 유대인 모두가 함께 자신을 위해서 삼 일 금식 기도를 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에스더도 알았던 거죠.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방법으로, 자신의 어떤 외모로, 미모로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는 거죠. 기도했다는 건 뭡니까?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명이나 어떤 은사를 가지신 분들이 가끔 착각하는 것이 아, 그걸로만 될 줄 알아요. 자, 자기 자신의 어떤 방법으로 될 줄 알아요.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기도 없이는 되는 역사가 없어요. 반드시 기도해야 됩니다. 특별히 사명을 가지신 분들, 은사를 가지신 분들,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맡기신 분들은요, 더욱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유명한 구절이 나왔는데 바로 죽으면 죽으리이다. 복음적인 사건이 생각이 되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셨습니다. 우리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에스더는 자신이 죽으면 죽으리라는 자신의 십자가를 짐으로 유대민족을 절망에서 희망으로 바꾸었습니다. 여러분, 사명은 무엇입니까? 사명은 사망을 생명으로 바꾸는 역사가 되어야 합니다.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역사가 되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명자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가슴에 새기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부르신 가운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있고 달란트가 있고 또 우리에게 맡기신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위해서 사용되고 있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점검하는 시간이 되길 원하고, 생명 살리는 역사 가운데 우리의 삶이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